<laughs>
엄마.
지호야, 뭐하니? 엄마 보여? <laughs> 아이고, 아이고.
그거.
정리해. 빨리 정리해야지 주지. 통에 담으세요. 블럭 담으세요.
이거도.
뭐죠?
응.
정리해, 여기 빨리. 여기다 넣어. 통에다 넣어, 빨리. 어찌. 그렇게 하나씩 넣는 거야? 아이고, 잘하네. 지호 정리하는 거죠?
네.
아직 많이 남았잖아. 뚜껑 왜 닫아? 다 넣고 닫아야지. 어찌, 아이고, 정리 잘하네.
엄마, 아빠, 엄마, 엄마,
응.
이거,
정리.
이거, 나, 그거, 그거, 그거.
정리 다 하면 깎아 먹을 수 있습니다.
엄마, 그, 티, 엄마, 그거, 엄마, 토, 이, 엄마,
정리해봐, 빨리, 지호가. 깎아 엄마 줄게.
그거, 그거, 엄마, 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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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이거, 엄마, 나도, 나도, 나도,
그게 뭐야. 뭘 안 하죠. 정리해, 그럼 빨리.
이거, 부, 두 방,
총 달라고? 이거 빨리 정리하고.
엄마,
빨리 정리해. 담으면, 여기 다 담으면 엄마 총 꺼내줄게. 어찌, 어찌. 잘하네.
자,
헉, 지호 빨리빨리 잘하네. 빨리빨리. 오! 빨리 다 담고 총 꺼내줄게요. 아이, 잘하네.
엄마, 손이, 응,
도와줘요? 엄마 도와줘요, 정리? 알겠어요. 같이 담아요.
엄마,
엄마도 할게. 지호도 여기다 넣어요, 빨리.
엄마,
한꺼번에 그렇게 많이씩 할 수 있어요? 어치. 또.
엄마, 엄마,
빨리 정리해, 빨리, 빨리.
엄마, 엄마, 도도, 엄마, 엄마, 도도,
자, 정리 다 하고 엄마 총 꺼내. 아니야, 빨리 해, 빨리. 엄마 도와줄게. 총 꺼내줄게. 빨리 하고.
엄마, 고마이, 엄마,
총 빨리 꺼내줄게. 빨리 담아. 빨리 담아. 알겠어, 알겠어.
고마이, 엄마, 엄마,
빨리 담아. 담아야지. 총 꺼내지. 빨리. 다 담아야지 꺼내줄 수 있어.
엄마, 엄마, 나도,
뭘 안 하죠.
엄마, 나도.
다 담으면 엄마 꺼내줄게.